아, 이거는 밖에서 손 정신 차려, 정신 차려!
남자들이 심쿵하는 여자들의 스킨십!
스킨십!
아.
어.
어, 뒤돌아볼래? 이렇게 되나?
머리가 쓰레기네!
모든 남자들 다 느낄 거야. 그것도 예민해. 얌전한 친구들은 어떤 게 있을까? 얌전한 친구들 좀 약간 나는 그렇게 활발하지 못해.
팔짱을 한 오분의 이 정도.
아, 오 분의 이 정도?
이렇게, 이렇게.
요렇게 감싸는 거야?
어, 이렇게, 이렇게, 어, 이렇게, 이렇게.
<laughs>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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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니는 거지?
너가 자주 하는 거 있잖아. 이렇게 팔 안 잡고서는 맨날 이렇게 옷 그냥 이렇게 잡고 가잖아. <laughs> 여자애가 갑자기 뭐 어디 갈 때 하면서 막 질질 따라오면은 이렇게 사줄게.
아이스크림 사주세요.
막 핸드폰을 하고 가거나 이러면은 앞을 못 보니까 여기를 잡는 거야.
남자는 또 좋은 쪽으로.
또 온 신경이 팔꿈치에 가 있어?
어, 그거 당연하지. 귀여워.
아, 진짜?
그러면은 이제 애기가 보통 옷을 잡고 가잖아. 애기를 막 이렇게.
너 약간 애기애기하고 이런 거 너무 좋아한다.
그렇긴 해.
너 여자친구들 알 거 다 알고 다 컸어.
그것도 좋아해.
아, 그래?
<laughs>
아니면은 또 이런 것도 있어. 나는 멍 때리고 있어. 생각에 잠겨 있었어 이렇게.
음.
근데 갑자기 탁! 야 뭐하냐 이렇게.
아, 야, 너 왜 그래?
어 왜 그래 이렇게.
어.
이거를 그냥 이렇게 보면 안 돼.
이렇게.
이렇게. <laughs> 야 뭐해 이렇게.
갑자기 그냥 이렇게 그냥 보는 거?
꼭 들어오는 거?
우와, 너 눈동자가 갈색이야 이러면서.
포토 정리해야 될 것 같아.
얼굴이 갑자기 여기서 석 이렇게 나와버리면 어우 하면서 어 갑자기 이렇게 오 약간 이런 생각을 들게 하는 그런 느낌이지.
쿵 하는 거야? 음.
나 렌즈 바꿨다? 어때? 이러면서.
봐봐. 진짜 썸인 여자가 그러면은 진짜.
그냥 바로 보고. <laughs>
그러고 약간 이제 요번에는 챙겨주듯이 조금 더 발전이 한 거지. 어느 정도 그 챙겨줘야 될 단계까지 간 거야.
음.
어.
넌 뭐라고 생각해?
나는 어, 야, 근데 너 여기 묻었다. 이런 거 아니야?
아니, 너 깜짝이야.
부끄러워.
안 사귀는 사이고 아무것도 아닌데 또 너 눈 꼭 꼈어 이러면서 막 눈 꼭 떼주고 이런 거.
아 근데 근데 갑자기 여자애가 그러면 엄청 설렐 것 같아.
그냥 아무 생각 없는 사이. 그지?
근데 이거, 이게 중요한 게, 어, 너 강아지 털 있어 하고 떼주는 게 아니라 말없이, 어, 잠깐만 이렇게 하고 떼줘야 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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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무심히 무심히 챙겨줘야 돼.
응, 맞아. 완전 무심히. 응.
그냥 뭔가 이렇게 은연중에 챙겨줘도 되는 건가? 갑자기 훅 들어오는 거지. 훅! 남자애들 이렇게 있다가 어 잠깐만 이렇게 해가지고 해주면
어.
<laughs> 기승전 그 얼굴이에요?
어.
근데 여자들이 좀 유도해서 스킨십을 하는 경우도 있어.
여자들이 유도하는 거?
그 남자애들의 그 마음을 자극을 해서 그런 이제 행동을 하게끔 유도하는 것도 어느 정도의 그 전략이라고. 어.
뭐 예를 들면은 나 열나는 것 같아.
응.
만져달라고는 직접적으로 얘기 안 하지만 음. 남자가 괜찮아 할 수 있게 명분을 만들어주는.
나 어깨 좀 풀어줘. 막 이런 거? 안 사귀는 사이인데. 막 이러면 뭔가 좀 그렇잖아?
털 많은데? <laughs> 장난, 아 장난이고 장난이고.
너 그런 적 없어?
열이 안 나. <laughs> 열이 잘 안 나.
아이고.
근데 이거는 무조건 설렐 것 같진 않을 것 같아. 누가 하느냐에 따라.
너 스타일이 아닌데.
근데 진짜 평소에 아 쟤는 여우 같다 이런 인식이 있잖아. 그럼 안 설레는데 전혀 안 그런 애가 갑자기 하면은 심장 터질 것 같아.
설렐 것 같아? 진짜?
어.
또 뭐 있을까? 너가 심쿵을 느꼈던 거.
또 제가 했던 게 있어요.
아, 너가 썼던 실질적으로 통했던 수법이야?
아니, 통하진 않아요.
<laughs>
<laughs> 남자들 여자들 이렇게 같이 친구 이렇게 모여있으면 남자들끼리 자기 팔뚝이 알통이 더 탄탄하다 약간 이런 거 대결하잖아요.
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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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그때 어, 너 힘줘봐 나도 만져볼래 약간 이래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오 약간 이런 거.
이건 내 경험담인데 내가 좀 마음에 들었던 애가 이렇게 근육 만져보자고 이렇게 찌르는데 되게 심쿵했어.
응. 응.
그리고 또 만지는 부위가 또 약간 뭐 가슴 아니면 또 팔 이런 데기 때문에 괜찮아.
어 맞아, 가슴 약간 이런.
어, 느낌 자체가 좋아.
어.
어.
음.
기분도 좋겠다.
기분 엄청 좋지.
너는 몸도 관리하고 있는데 이제 좋아하는 여자애가 이렇게 해주고, 응.
그치 그치 그치. 또 칭찬도 해주니까. 응.
또 거기서 또 결혼까지 하고 손주까지 봤어?
그렇지. <laughs> 이미 사귀고 있지. <laughs> 하겠네.
거기서 더 나가서 또 다른 거 알려줘. 여자친구가 <laughs> 꿈틀대지 말고. <laughs>
<laughs> 어, 이거는 밖에서 갑자기 이제 손 정신 차려, 이 새끼야. 정신 차려! 내가 이건 카페 알바를 하다가 봤는데 같이 계산을 하는데 엉덩이 이렇게 탁 때리는 거야.
응. 응.
탁 다 움켜잡더라고.
아,
촥 <laughs> 잡는데 그게 너무 그게 좀 오래된 커플이다 보니까 어, 그 나도 보기에 되게 어, 부럽고 되게 저런 남자가 되게 좋겠구나라고 생각을 했었거든.
응. 귀엽다. 응. 응. 응.
그런 거 바뀐데 그냥 그런 상황이 심쿵하는 거야.
음. 알았어, 내가 잘 배워간다.
응.
아, 어쨌든 음, 이거는 사람들끼리 이제 딱 그 잘 눈치를 계속 잘 봐야 돼.
어,
어.
과연 내가 이거를 해도 괜찮을 사람인지.
그치, 그치, 그치.
방송 보셨다고 해서 다 따라 하시면 안 돼요.
한 가지만 계속해도 안 되고.
허벅지 막 좋다고 막 오늘 만지고 내일 가가지고 어, 야, 너 허벅지 좋다. 내일 모레 가서 어, 너 허벅지 좋다. 파요. <laughs> 여기, 여기 파요. 계속 만지면 파요. 알지? 적당히 만지라고.
아.
알았어?
그래서 너는 이제 마음에 드는 분이 밖에서 엉덩이를 탁 해서 탁 이렇게 움켜쥐면은 아, 기모띠!
좀 막 이런 마, 마음에 드는 분이 아니라 사귀는 사이 오래된 커플.
<laughs> 알겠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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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겠어.
어.
그리고 딱 이렇게 다 같이 모여있을 때 별말도 아니면서 너무 좋아해 약간 이런 거.
어. 야, 둘만의 커뮤니케이션.
어.
그 약간 그 귀에 말할 때 입김이 들어가잖아요. 공기 반 소리 반으로.
<laughs> 공유만.
<laughs>
<laughs> 그러면 이제 남자애.
당장 가자! 이래서 이렇게 나가.
오.